안녕하세요. 선동에 당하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 매매할 수 있도록 차트 분석 방법과 매매 기법을 알려드리는 완전마구입니다. 금일 아침에 바람이 좀 세게 부네요. 바람도 살랑하고 기분도 좋고 그러네요. <laughs> 자, 오늘 4월 11일 아침 시황방송은 제목은 매도 우위 기회는 다시 온다 입니다. 별다른 내용은 없을지 몰라도 또 여러분들에게 현재 시황 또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얘기를 해드려요. 우선 시황 적어놓은 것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11일 시황입니다. 장투자들은 3월, 4월 분할 매도 시기라는 거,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 대상으로만 수익을 거둬들이는 시기고, 실제 매도는 2025년 말, 여전히 똑같은 상황이다. 2025년 말이 우리가 생각하는 실제 매도 시점이고, 지금은 시장을 좀 편하게 보아라. 그러니까 장투자들 아직 뭐 수익이 안 나셨다거나 혹은 장투로 들어가서 아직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라면 좀 시장 편안하게 보셔도 된다. 이미 시장이 이 침체기에서 벗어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속적인 알트코인 돌림 펌핑 있을 거니까 만약에 이거 좀 크게 물리셨던 분들은 수익 탈출 우선시해서 다음번 또 기회는 온다. 다음번 기회에서 매집 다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단기 스윙 돌림 펌핑 올라간 거 아직 안 올라간 거, 그죠? 올라간 거는 매집하지 마시고 아직 안 올라간 종목으로 농사 매집 계속 지속적으로 해주십사 하는 것들. 그 다음에 26,700까지는 10%로만 지속적 운영하고, 지금 모든 게 다 고점 신호입니다. 모든 게 다 고점 신호예요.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에게 이럴 때마다 얘기를 해드리는 거, 기회는 다시 온다. 그 다음에 이런 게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또 할 거예요. 그죠? 이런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다시 할 건데, 지금은 어찌됐든 고점 신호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언제든 내려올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염두에 두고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월봉 상황으로는 이제 돌아가는 시기죠. 이제 돌아가는 시기다. 이제 돌아가는 시기다. 그 와중에 하나의 단기 고점 신호 나와 있고, 이런 것들을 이전 상황에서 봤을 때 요런 구간들과 유사하다. 그죠? 그래서 짧게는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까지는 우하향, 우하향.
상태를 볼 수 있다. 그렇다고 시세가 팍 떨어지느냐 이런 건 아니다. 밑에서 받쳐주는 형태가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보기에는 조금 힘들다. 대신에 주봉 상황 보면 주봉 더블까지 갔어요. 더블까지 간 거. 그죠? 앞서 우리 나오는 거 더블까지 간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다. 이번 한파동은 막바지에 다다랐다라고 좀 볼 수 있는 것들, 그 고점 신호들이 많아요. 자, 일봉, 4시간봉, 1시간봉에서도 모두 다 고점 신호입니다. 자, 모두 다 고점 신호들만 가득한 거. 그죠? 고점 신호들만 가득한 거. 그래서 뭐다? 잘 팔아야 된다. 그죠? 매도 우위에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 괜히 지금 장 좋아요 이거 들어오시면 꼭대기에 물리실 경우 많아요. 4시간 봉으로만 얘기를 해드릴게요. 자, 4시간 봉에서 유사 관점들에서 살펴보면은, 자, 이런 상태들을 어디서 보느냐? 요럴 때 봐요. 요럴 때. 요럴 때, 그 다음에 여기도 또 있네요. 그죠? 여기 또 있네요. 그러니까, 또 모으는 기회는 또 온다는 거죠. 그죠? 또 모으는 기회는 또 온다. 자, 요런 것들. 자, 이거는 지금 장이 올라가고 있었던 이번 시즌 우리 모았던 데는 여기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모았잖아요. 그죠? 요쯤에서 모았는데, 이 올라가고 있는 와중이었고, 지금 요거는 주봉이 밑에서 받쳐주고 일봉도 받쳐주는 형태였기 때문에 요런 시세의 상승분이 가능했던 거. 그러니까 떨어져도 얼마 떨어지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주봉도 월 일봉도, 주봉 일봉 좀 큰 봉들이죠. 큰 봉들도 고점에서 이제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이런 형태들이란 말이죠. 그래서 조금 위험성을 생각하셔야 된다. 그죠? 그래서 내가 수익이 났다면 들고 가는 게 좀 더 유리하다. 자, 이런, 하락장이라고 만약에 이 하락장 기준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아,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일부러 문을 좀 열어놨어요. 제가 바람을 좀 맞고 싶어서. 자, 요런 것들 앞서도 나왔던 거, 이거 하락장이잖아요. 하락장. 이때 하락장 때 살펴보면 이 하락장 때는 과연 이런 기회들을 주고 또 수익을 안 줬는가. 자, 여기서 수익 가져가라. 그 다음에 여기서 팔아라. 팔아라 신호. 여기서 수익, 그죠? 수익. 그 다음에 팔아라 신호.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지금 구간과 비교를 해보면 어찌됐든 모든 것들이 고점을 가리키고 있고, 이 고점 이후에는 시세들이 어떻게 변했는가 라고 하면 좀 떨어지는 경향들이 나온다. 그죠? 주봉이나 일봉이 돌아서는 시점이 곧 멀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죠? 여기서 봐도 일봉에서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돌아서기 직전인 거죠. 돌아서기 직전. 그죠? 그래서 이건 내가 잘 팔아야 돼. 여기서 러쉬가 나오더라도 내가 잘 팔고 다음번을 기다려야 된다. 기다리는 게 더 유리하다 라는 것들, 요거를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고점 신호들이 그득그득그득하다. 기회는 다시 오니까 이런 거 너무 아쉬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지금 볼린저 밴드나 다른 지표들을 살펴볼게요. 자, 지표 살펴보면 일봉에서도 지금 볼린저 밴드 위쪽 상단 돌파된 상황입니다. 그죠? 위쪽 상단 돌파된 상황. 그죠? 고점 한 번 더 랠리, 한 번 더 랠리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올라갈 수는 있으나, 야, 이거 너 욕심 너무 부리다가는 조금 맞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너 스탑 로스 지켜가면서 스탑 로스 한 개씩 한 개씩 끌어올려가면서 매매해. 자, 지금 상태에서 우리가 스탑 로스를 건다라고 하면 어디 구간이 될까? 28,800달러 선. 요 선이 될 거야. 요 선. 자, 요 선이 내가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스탑 로스를 여기다 걸어주시는 것들, 이게 필요할 거예요. 스탑 로스 걸어 가시면서 매매하는 거. 지금 지지선 저항선으로 따졌을 때 딱 이렇게 되고 그 밑으로는 25,200이잖아요. 그죠? 요렇게 세 구간이 딱 나눠지는 거. 그죠? 그래서 여기 28,000달러, 그죠? 28,800달러 선을 스탑 로스로 가져가면서 내가 끌고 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끌고 가셔도 되지만 요거 팔아라 신호들이 더 많이 나와 있다라는 거. 팔아라 팔아라 신호들만 가득가득하다. 그죠? 여기서 추가 슈팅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파는 게 유리한 장이다 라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이러면 또 여기 많이 들어오지. 너 때문에 10원 올라갔는데 내가 팔았잖니. 너 때문에 더 수익을 못 가져갔잖니. 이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최고점에서 다음번에도 못 팔아요. 어차피 저도 최고점에서 못 팝니다. 그리고 생각을 한 번 더 해보면 제가 욕을 가장 많이 들을 때가 이럴 때입니다. 항상 이런 얘기를 좀 사는 게 유리하다, 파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요. 저점 부근이 되면 사람들이 사기가 힘들어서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못 사잖아요. 근데 저는 뭐라 그래? 이거 모아놔야지, 모아놔야지. 예? 모아놔야지, 모아놔야지. 이런 얘기를 계속 해드렸죠. 이거 모아놓는 게 유리하다. 들고 있는 게 좀 더 유리합니다. 항상 이런 얘기 해드리는데, 요 때도 욕을 많이 들어. 왜? 당장 안 올라가거든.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 여기서 진짜 1원, 2원이라도 더 올라가면 그냥 제가 나쁜 놈이 되는 <laughs> 겁니다. 나쁜 놈이 되고 싶진 않잖아요. 저도 나쁜 놈이 되려고 방송을 하지는 않잖아요. 여러분들 수익 못 가져가라고 방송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다르게 해석하시고 너 때문에 돈을 못 벌었니만 이런 얘기가 꼭 나옵니다. 이럴 때 지금 이런 상황이 항상 나와요. 항상 느꼈던 거긴 하지만 <laughs> 그죠? 그리고 이런 거예요. 저 밑에 구간에서 얘기를 할 때, 도리가 얘기한 것처럼 하나도 안 맞네. 언제까지 모아야 되나요? 댓글 나오면 그분들이 팔면 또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분들 막 더 밑에서 기다린다 하고 난 여기서 포기할래 하고 딱 하는, 그러면 가요. 그죠? 우리는 시그널에 집중할 뿐이고 그 시그널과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좀 봤을 때, 아, 요거는 돌아설 수 있구나, 고점 지역이구나, 그러면 내가 파는 게 유리하면 들고 있는 걸 팔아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거고, 사는 게 유리할 때는 사는 걸 계속적으로 삽니다. 그죠? <laughs> 자, 주봉 저점 나올 때까지 기다려도 25K는 좀 힘들다 보는데 마구님 관점은 어떠세요? 그런 건 없죠. 어디까지는 힘들다라는 건 전제를 걸어두지는 않아요. 그죠? 제가 하는 매매 방식에서는 그냥 타이밍 되면 진입입니다. 근데 그게 가격과 상관이 있느냐? 25K면 지금 여기밖에 안 돼요. 여기. 그죠? 우리가 보통 여기 요거 한 파동에 4개에서 6개잖아요. 자, 우리가 올라간 게 4개에서 6개, 지금 카운팅 해볼까요? 1개, 2개, 3개, 4개, 5개째죠. 그럼 4개에서 6개라고 저번에도 얘기를 해드렸어요. 지금 보시면 1개, 2개, 3개, 4개, 5개. 그럼 6개. 보통 4개에서 6개 정도로 한 파동이 이루어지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떨어지고, 그 다음에 한 파동 슉 올려줬다가 하나, 둘, 셋. 그죠? 보통 평균적으로 4개에서 6개 정도, 6개 정도 캔들이 이루어지고, 여기에서 6개, 4개에서 6개 이후에 매수를 받을 건데, 그 4주에서 6, 그러니까 이거 단기는 뭐다? 일봉의 매수 타점이잖아요. 일봉의 매수 타점은 4주에서 6주 뒤에요. 일봉으로 매수 받으시는 분들. 그죠? 그래서 4주나 6주 뒤에 다시 조금 더 좋은 상황들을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상황으로도 아직 하나 파동 정도는 더 남았을 상황으로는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주, 다음 주까지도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는 있으나 요거 팔 때가 더 유리해요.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간다 선에서 내가 뭐 돈을 더 벌 수는 있겠지만 그게 아쉽다고 생각하지 말고 또 기회는 또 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기다리는 자에게 또 복이 있어요. 항상 우리 작년, 재작년, 지난년 다 합쳐 제 방송을 거의 한 5년째 하고 있는데 딱 생각을 해보면 기회는 항상 와. 근데 그 기회일 때 모으질 못해. 모으지 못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미 물려 있어서 혹은 겁이 나서, 이 두 가지 경우거든. 자, 그 물려 있다는 거는 팔아야 될 때 못 팔았다는 거야. 다음 기회를 못 잡을 수밖에 없는 거죠. 겁이 난다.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저점 내려가고 내가 매집한 구간보다 내려갔을 때 우리 매집 단가가 2만 달러 조금 아래였습니다. 이번에 우리 매집 단가는 2만 달러 조금 아래였어요. 18,000에서 2만 달러 사이였는데 이때 16,000까지 떨어져서 조금 저도 심적으로 조금 힘들었긴 했어요. 근데 이게 우리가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이게 안 올라올 게 아니었기 때문에 기다리고 기다리고 결국은 시세가 올라왔고, 그죠? 우리 생각한 3월, 4월에 우리가 분석한 대로 3월, 4월에 매도 시점 나온다. 그죠? 매도 시점 계산한 대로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수익 가져갔고 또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laughs> 그래서 놀면 지금 테리아님 말씀처럼 저도 똑같아요. 그냥 지금 수익 가져간 거 어차피 또 다음 기회에 내가 좋아하는 혹은 내가 수익이 많이 났던 그곳에서 또 매집을 하면 돼. 그게 크게 힘들지는 않더라고. 자, 이번에 돈 못 버셨던 분들, 혹은 아직도 물려 계신 분들, 혹은 원치 않게 장투가 되신 분들 있죠. 아직 물려 계셔서. 그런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원치 않게 물려 계신 분들은 기다리시는 게 답이에요. 솔직하게. 지금 상황에서 월봉 상황으로 보면 여기서 흔들리는 거 흔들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지 않는 돈을 들고 계셔야 되고, 탈출하실 수 있으면 탈출하고 나서 뒤에 매집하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수익 탈출이 아니면 탈출하지 마시고, 아직 물려 계신다면 조금 기다리셔라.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laughs> 요거 때문에 많이 고생했어요. 저도 많이 고생했지만 어찌됐든 탈출, 탈출 위주로 왔었고, 그때 당시에. 그죠? 탈출, 탈출, 탈출 위주. 그 다음에 여기서 모집, 매집하고, 그때도 우리 방송하면서도 계속 탈출 위주로 하면서 요거 뚫리면 탈출 우선 다시 재매집. 대부분 다 그랬어. 그죠? 그러면서 이번에 여기서 한번 털고 다시 여기서 잡고 지금 털고 있어요. 저는 거의 다 털었습니다. 사실은 거의 다 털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냥 근데 오히려 이거를 조바심 내면서 뭘 매매를 한다라기보다는, 아 그래, 좀 더 기다리지 뭐, 나중에 줄 건가 보다, 나중에 내가 들어갈 구간을 줄 건가 보다, 그냥 천천히 기다리면 되더라고요. 이걸 뭐 힘들게 매매할 필요는 없더라. 대부분 못 기다립니다. 맞죠? 대부분 못 기다리는데 기다리셔야 돼. 이럴 때 기다리셔야 돼. 향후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고점 신호인데 이럴 때 매매를 너무 하고 싶겠지만 이럴 때 좀 오히려 리스크 관리를 철저하게 들어가야 된다. 28K 처음에 올라왔을 때 진작에 28K까지 먹었으면 잘 먹은 거잖아. 그 정도면 됐어. 그 정도면 됐어. 그 뒤에는 그냥 단타로 살살살살 먹어도 잘 먹히더라고. 장이 괜찮았어. <laughs> 자, 1번 눌러주시면 출석 불러드릴 거고요. 질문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십시오. 우리 흰사장님, 메이저 펌핑 올까요? 메이저 펌핑 오겠죠. 그죠? 오겠죠. 근데 앞서 펌핑 지난 어제 얘기를 해드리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메이저들이 펌핑이 느린 이유에 대해서 시총 관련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이 올라오는 종목들의 대부분은 시총이 조금 낮은 종목들이에요. 왜? 코인 세력들 그렇게 막 다른 것들처럼 이렇게 돈 크게 운용하지는 않고 치빠치빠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런 걸 많이 하기 때문에 우선 작은 종목 위주로 돈을 벌어놔야 큰 종목을 돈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작은 종목 몇 번에 몇 번에 이 순환이 되고 나면 그제서야 이제 마지막쯤에 돈 모였을 때 그때 이제 큰 것들을 터트린다 이거죠. 조금 시간은 걸리더라도 오긴 오더라고요. 하루 반가워. 예, 테리아님 반갑습니다. 깔끔이님 반갑습니다. 김보미님 감사합니다. 자, 이상욱님 반갑습니다. 이재수님 반갑고요. 하이퍼클라우드님 오늘도 들어오셨네요. YA님도 반갑습니다. 자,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으나 어쩔 수 없어요. 이럴 때 나오는 상황들이고, 반대로 이걸 리버스 한번 해볼게요. 자, reverse, invert scale이지. Invert scale, invert scale, invert scale, invert scale. 자, 비트코인 invert scale 해버리면 지금 이거 우리 뭐라고 얘기해요? 요거 잠깐만, 이 제일 밑에까지 invert scale 해버리면 지금 차트를 거꾸로 돌린 겁니다. 가끔씩 답답하면 차트를 거꾸로 돌려보라고 하잖아요. 그러고 보니까 뭔 얘기를 해? 일봉이에요. 일봉에서 요거 추가적으로 조금은 더 상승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하락을 할 수 있겠어. 반대로 말한 거니까 상승력이 조금은 있을지언정 요거 곧 반등할 수 있겠구나.
그죠? 이거 언제 반등해도 이상하지 않겠구나. 그죠? 언제 반등해도 이상하지 않겠구나. 그러면 이때 우리 뭐 했어? 모았잖아. 모으는 시그널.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자, 이거 봐. 이거 이때 우리 예전에 어땠어? 이런 시그널 나오면 우리 뭐 했어? 모았잖아. 보여요? 이게 보여요? 깔끔이 친구 안녕. <laughs> 미안. 이것들은 무슨 친한 우리 알고 지내는 사이면 좀 님자 붙이면 너무 싫어하네. 내가 님자 붙이면. 그래서 지금 이거 반대로 돌려보니까 이건 살아, 살아. 지금 여기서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살아, 살아잖아요. 그죠? 반대로 돌려봐. 가끔씩 머리 그러니까 헷갈리고 이러면 차트를 한번 반대로 돌려보면 이건 무슨 시그널인가를 알 수가 있어. 그죠? 사라사라 시그널이잖아. 지금 아무리 봐도 이건 사라사라 시그널이잖아. 한 1봉 보니까 사라사라 시그널, 4시간 보니까 어이구 요거 모아놔야지. 1시간 봉, 와 이거 어떻게 이제 곧 올라갈 것 같아. 그죠? 줄여 줄여 보니까 이런 얘기 하잖아. 곧 올라갈 것 같아. 자, 차트 반대로 돌린 겁니다. 차트 반대로 돌린 것들 지금 혹시나 보신 분들. 이승준님, RSI 지표 세팅 값은 기본입니다. 항상 기본, 다른 사람들 쓰는 거 그대로 써요. 그대로 씁니다. 그죠? 14, 14. 그대로 씁니다. 그냥 기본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가끔씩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MACD라든지 RSI라든지 기본적으로 우리 많이 세팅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세팅을 여러 개로 하지 마시고 그냥 기본 세팅, 다른 사람도 딱 누르면 나오는 그 기본 세팅으로 세팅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왜냐? 우리가 보는 그 보조 지표들도 다른 사람도 보잖아요. 그러면 이 지표를 여러 개로 쓰면 물론 이게 조금 더 세분화해서 볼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많이 쓰는 그 형태를 봐야 다른 사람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것들을 캐치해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많이 쓰는 MACD라든지 RSI라든지 볼린저 밴드들, 이렇게 우리가 좀 쉽게 접하는 이런 것들, 그죠? 쉽게 접하는 것들, KDJ라든지 이런 것들, 쉽게 접하는 보조 지표들은 기본 세팅으로 놓고 쓰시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 그런 것들을 기본 세팅으로 하지 않으시고 또 막 이렇게 변형해서 쓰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물론 그렇게 해서 분석의 정확도를 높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아니다. 그냥 나는 시그널만 보고 싶고 현재 상태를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기본 세팅으로 항상 보셔라, 이런 얘기를 해드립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카포님도 반갑습니다. 흰사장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 뜨나요? <laughs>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자, 완전마구는 아무 대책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고 있는 코린이들에게 전략을 통해 수익 내는 방법을 강의하고 있으며 실제 전업 트레이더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무런 준비 없이 코인 시장에 뛰어들기보다는 전략을 통해 매매를 해보신다면 뇌동매매로 인한 손실은 없을 겁니다. 이상으로 오늘 아침 시황과 저의 매매 관점 공유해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오늘의 매매 관점이나 질문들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저는 내일 아침 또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뿅.